아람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전쟁을 걸게. 전쟁한 지가 자그마치 한 3년이나 지났다는 얘기예요. 전쟁이 옛날 전쟁은 이렇게 길죠. 그래서 유다왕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을 돕겠다고 지금 이스라엘 땅으로 간 겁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왕은 악명 높은 아합 왕이에요. 이스라엘 역사 중에 하나님께 충성해서 복받고 영광스러운 왕들은 다윗과 솔로몬과, 그죠? 또 유명한 이름들 있죠. 아사왕, 또 이런 히스기야 왕, 이런 분들이 요아스 왕, 이런 분들이 이제 하나님께 충성해서 복받고 유명세를 떨친 왕들이고, 반대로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숭배와 귀신을 섬겨서 저주받고 이런 악명 높은 왕들 중에 첫째가 아합 왕이에요. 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나쁜 왕, 못된 왕, 어리석은 왕으로 이름이 난 왕이죠. 근데 그 반대로 이제 북방 이스라엘 땅에는 아합 왕, 남방의 유다 쪽에서는 지금 여호사밧이 지금 왕인데 사돈을 맺었어요. 그래서 돕겠다고 온 겁니다. 근데 여호사밧은 어떤 사람이냐면 자기 아버지가 아사왕이에요. 아사왕은 유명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 어머니를 태후의 자리에서 폐위를 시켜버립니다. 보통 결심 갖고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바로 세우는 위대한 그 신앙인이에요. 그 신앙인의 아들이 여호사밧이에요. 반대로 아합은 그 아버지도 또 아주 악명 높은 하나님께 아주 죄를 많이 져가지고 버림을 받은 오므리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대를 잇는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가는 우리가 이 대목을 통해서 깨닫게 되죠. 훌륭한 아버지의 신앙을 본받은 자식들은 또 복을 받고, 또 우상숭배와 귀신 섬기는 것을 그대로 이어서 그대로 한 사람은 결국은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는 거예요.
그 저주가 어떤 거냐, 그 결과가 오늘 잠깐 이제 소개된 일부분이지요. 일생을 다 우리가 말할 수는 없잖아요. 또 성경에도 그 많은 양들을 어떻게 기록할 수 지금 중요 대목만 기록이 나오는 건데, 오늘 본문에는 여호사밧 왕과 아합 왕과 또 이 선지자들의 400인의 선지자와 미가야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자, 그래서 이 아합 왕은 결국은 왜 이런 우상숭배자냐? 아버지의 신앙도 오므리라는 사람도 하나님 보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의 그를 처벌했다고 그랬는데 그 아들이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며느리를 또 우상숭배자, 귀신을 섬기는 그 유명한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왕비가 된 거예요. 특히 아합 왕의 가장 문제는 뭐냐? 이세벨이에요. 이세벨이 얼마나 우상섬기를 마장했는지, 이세벨이 먹여 살린 우상 선지자들이 뭐냐? 바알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 선지자 400명, 자그마치 850명을 왕비가 먹여 살리다시피 했어. 그 대목이 이미 우리가 엘리야의, 그죠? 그 칼멜산에서의 신앙 경쟁에 나오잖아요. 850명 대 엘리야 한 사람과의 신앙의 다툼 속에서 결국 엘리야가 승리하는 모습이죠. 그 성경에 보면은 이세벨 상에서 먹는 바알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 선지자 400명이 떨어져 그 상에서 먹는다는 얘기는 먹여 살린다는 얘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국고를 가지고 우상경배를 먹여. 대한민국도 그랬어요. 대한민국도 김영삼 대통령 때 장로 대통령이 우리나라 무당들을 무형문화재라고 그래서 문화자금을 지금도 공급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만 그래. 우리나라 불교 국가도 아닌데 그런 운이들을 만들어냈죠. 또 유대 나라 이스라엘의 역사적 상황은 오늘 우리 한국 상황과 비슷해요. 북쪽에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타락한 유대 국가고, 남쪽의 유다는 뭐예요? 오직 하나님 그 보수 신앙을 지키는 유대 나라예요. 그게 남북이 나누어진 상태에 있잖아요. 이게 북방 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라를 세워가지고 후예들이 점점 점점 부패하고 타락해요. 그게 결국은 북방 이스라엘은 아시리아한테 망해버린다. 앗수르. 근데 남방보다 200년 먼저 망하는 거예요. <laughs> 남방 유다는 언제 망하냐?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는 거예요. 바벨론. 그래서 결국은 성경 역사를 왜 우리가 배우느냐면, 성경의 구약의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 앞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멸망에 가깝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지금 남북 왕들이 지금 합쳐가지고 아람 왕을 치러 가는데 문제가 생겼단 말이에요. 여호사밧은 신앙인이야. 그래서 지금 돕겠다고 왔는데 이게 마음이 깨름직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합 왕한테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한지 물어볼 수 없겠느냐. 이 전쟁이 정말 우리가 전쟁하는 게 옳으냐 안 하는 게 옳으냐. 하나님께 좀 물어보자. 그랬더니 아합 왕이, 이스라엘 왕이 선지자를 다 모아라. 왜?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백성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간에는 여호와의 선지자 400명을 모았어요. 이거는 지금 바알 선지자가 아닙니다. <laughs> 아세라 선지자도 아니고 나름대로 여호와를 믿는다는 선지자를 모은 거예요. 모아놓고 우리가 지금 아람 군대를 치러 가는데 가는 게 좋겠느냐 안 가는 게 좋겠느냐 물었더니 그 400명이 그냥 신나게 예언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막 철불을 가져와 가지고 이걸 하나님께서 이것 갖고 우리 왕이 아람 왕을 친다고 했습니다. 막 난리가 났어요. 근데 이 여호사밧이 가만히 보니까 이 선지자들이 하는 곳이 어쩐지 뭔가 미덥지가 않아. 그래서 다른 선지자 없습니까? 물어봤더니 한 사람 있긴 한데 그 사람은 나한테 좋은 말은 한 번도 안 해. 나쁜 예언만 하는 사람 내가 미워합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응? 왕은 그런 말씀하셔서 그러면 좀 데리고 와라. 그게 바로 그게 누구냐? 미가야 선지자라는 거야. 그 내시를 시켜서 가 데려왔어. 가가지고 내시가 하는 말이 다른 선지자 400명이 전부 다 임금한테 왕한테 길한 예언을 하고 계시는 당신도 요번에 말 조심해. 그래서 미가야 하는 말, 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만 할 거다. 그래 하니까 두 왕이 지금 너 이렇게 자리 잡고 앉아가지고 보니까 400명은 막 춤춰가면서 예언을 해쌌고 난리고 미가야가 가서 기가 막혀. 그러니까 또 왕이 미가야 우리가 지금 아람하고 전쟁에 갈까 말을까? 미가야 하는 말. 왕은 가서 승리를 얻어서서 우리 말돌이가 비꼬는 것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 언제는 여호와께 맹세를 지키니까 옳은 말 하겠느냐? 기껏 옳은 말 하라고 해가지고 진실한 말을 하라고 해서 진실을 통하지요. 뭐라 합니까? 왕이요. 내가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군대들이 다 흩어져 버리고 다 집으로 돌아가는 걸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이 여호와에게 저 사람은 내게 대하여 길항을 예언하지 않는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저 뭐라고 나한테 좋은 소리 한 번도 안 해요. 지금 이 소리야.
자, 미가야 가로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 내가 본즉 여호와의 보좌에 앉았는데 하늘의 만군이 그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의 말씀에 누가 아합을 껴서 길르앗 라못에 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님 이렇게 하겠다고 하나님 저렇게 하겠다고 한 영이 나와서 내가 가겠나이다. 어떻게 할래? 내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모든 선지자 입에 들어가서 모두 거짓말 예언을 듣게 하고 길르앗 라못에 그가 쏘가서 올라가서 죽게 할 겁니다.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그러면 네 말대로 해라. 이렇게 하는 걸 내가 봤다. 자, 왜 길르앗 라못이냐면요. 길르앗 라못이 뭐 때문이냐면 이세벨이 <clears throat> 이 아합이 자기 왕궁 앞에 그 포도밭이 좋은 게 있는데 보니까 참 기가 막혀 탐이 나가지고 고민해서 해서 그래서 그 포도밭 주인한테 좀 날 좀 나한테 팔면 안 되겠냐, 안 판다 그래. 그 고민하고 있어 자기 이세벨이 뭐라, 왕은 왜 왕이 돼가지고 그까이 거 고민하냐, 내가 뺏어줄게. 그리고 거짓 선지자를 증인을 시켜가지고 그 포도밭 주인을 역적으로 몰아서 하나님을 저주하더라 그래가지고 죽여버리잖아요. 그리고 포도밭을 뺏어줘버려. 그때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말해, 응? 너는 그 죄값으로 길르앗 나무에 죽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피를 개들이 핥게 될 것이다. 예언을 했단 말이에요. 그 말씀을 이루려고 <laughs> 지금 죽음에 들어가는 거 어디로? 길르앗 라못이라는 전쟁 들어가는 거예요. 응? 그래서 바로 이 연못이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은 한번 선포되면 성취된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누구 입술을 통해서 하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원하 정말 미가야 선지같이 차원 높은 신앙으로 하나님의 보좌를 보고, 우리가 지금 우리 신앙으로 뭐야? 사도 바울같이 삼층천에 올라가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욥기 같은 데 보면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단도 있더라 그랬죠. 그럼 하나님이 부리는 영들이 있단 말이야. 우리가 보면은 일곱 영들이 있듯이 이렇게 그 다 지금 회의를 했단 말이야. 누가 가서 지금 아합을 죽게 할고, 아합은 나라의 왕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고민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죽여야 이거 제대로 죽일까? 지금 우리나라 상황 같으면 바로 그래. 한국 남한에서 열심히 성도들이 기도하면은 북한 정권이 무너져야 돼요. 그죠? 1700만 북한 주민이 굶어 죽으면 안 된다고. 하나님은 원하지 않은 그들 굶어 죽는 걸 원하지 않아. 정권자가 권력자가 나쁘지. 그죠? 그 저들 나름대로 무기 만들어 놓고 야 우리가 치기만 하면 남한은 물받아도 승리할 것이다 말일 거잖아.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면 어떻게 할까?
그들 참모들 중에 <laughs> 거짓말하는 사람이 생겨서 결국은 전쟁도 해보지도 못하고 멸망할 수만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 남한도 마찬가지예요. 대통령이 되면요, 항상 이 참모들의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되고, 참모들이 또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김영삼 대통령 같은 사람은 뭐가 문제였냐면요, 자서 서석재 같은 사람들, 예? 전국 불교 신도의 회장이 바로 제일 가까운 참모예요. 하는 짓마다 잘못돼요. 이명박 대통령 참모들은 또 어떤 사람들이겠어요? 서울의 큰 게 부자교회 교인들이고 그런 목사님들이요. 그 전부 다 그 편만 들었어요. 판단이 흐려져 버린 거예요. 어저께 이명박 대통령은 박근혜 저 취임식에 나가 뭐라고 했 박근혜 대통령은 친인척들 때문에 고민하지 않도록 좋은 대통령 되어달라고 부탁을 울면서. 그게 뭔 얘기예요? 자기가 겪어보니까 이거 혼자만 잘하려고 애써도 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 아니에요. <laughs> 이게 오늘날 우리가 이 아합 왕과 지금 여호사밧 왕을 우리가 비교하면서 얘기해요. 여호사밧 왕은 아버지 신앙이 훌륭했기 때문에 자기도 훌륭한 신앙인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때를 분별할 줄 알았다. 자, 그러니까 미가야 선지자 말이 맞단 말이야. 이 400명이 다 예언하지만 다 가짜 같다 이 말이요. 그걸 분별할 수 있는 게 여호사밧이요. 아합 왕은 그 귀를 미가야 선지의 귀를 기울이지 않고 오히려 미가야를 어떡합니까? 옥에다 가둬버려라. 내가 돌아오는 날 목을 칠 거다 그랬다. 그 미가야는 뭐라고 합니까? 옥에 갇히면서 하는 말이에요. 왕이 편안히 돌아오실진데 제발 그래 하십시오. <laughs> 못 돌아올 걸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미가야는. 오늘 우리가 선지자가 되려면 미가야 선지자처럼 차원 높은 사람이 돼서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뜻 바로 분별할 수 있는 선지자가 되어야 되겠고, 그죠? 우리가 성도가 되고 이런 왕권 성도가 된다면은 아합 왕 같은 엉터리 왕이 되지 말고 여호사밧처럼 분별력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바로 분별할 수 있는. 성도들의 입장에는 분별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승리할 거냐? 누가 전해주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그 말에 순종해서 우리가 하늘의 복을 받고 하나님과 가까이 갈 것인가 하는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지금 이 선지자들이 뭡니까? 지금 이 400명은 나름대로 여호와의 선지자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인데 전부 다 거짓말하잖아. 왜 그래요? 본인이 거짓말인 줄 알아요, 몰라요? 본인들은 몰라. 왜? 하나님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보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스리아라는 사람이 뭐라고 그래? 미가야 뺨을 치면서 언제 하나님의 영이 나를 떠나서 너한테 갔냐? <laughs> 자기만 지금 성령이 충만한 줄 알고 있단 말이야. 진짜는 미가야인데 진짜 미가야는 못 알아보고 자기에게 거짓말하는 거짓 영을 받아가지고 그게 진짜 성령의 진실인 줄 알고 착각에 빠져가지고 신바람 나게 예언했는데 결국은 나라를 망쳐버리고 아합을 죽게 하는 거예요. 그 전쟁 때 가서 우리가 쭉 읽어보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아합은 그래도 뭔가 깨름직해. 미가야 선지자의 말에 그래서 변장을 합니다. 왕의 옷을 벗어버리고, 어? 우리가 이 평졸병들의 옷을 갈아입고, 어? 그리고 그 전쟁터가 그럼 자기는 안 죽을 줄 알았다. 하나님이 죽이기로 작정했는데 그런다고 안 죽습니까? 아람 군대들이 우연히 쏜 화살이 변장하고 돌아다니는 아합을 맞춰버린 거예요. 반대로 이 여호사밧은 왕복을 입고 갔으니까 이 아람 군대들이 와, 저 왕복 입고 따져냅니다 하고 잡으러 막 쫓아와. 여호사밧은 도망가서 고함을 질렀다고 그래, 성경에. 뭐라고 그랬거든? 신앙인이 급하면 나오는 소리가 뭐겠어요? <laughs> 지금 우리 같으면 주여 했겠지만 여호사밧은 야여 하고 외쳤을 거야. 들어보니까 조금 따라오다가 이 사람 아합 아니다. <laughs> 돌아가 버리고. 그래서 여호사밧은 살고 아합은 죽게 됩니다. 변장하고 살겠다는 아합은 죽고. 그래가지고 화살을 맞아가 피투성이 되어 맞춰서 막 헤매다 결국 맞아 죽죠. 그 피를 바로 길르앗 못에서 씻습니다. 그 핏물을 개들이 핥아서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나중에는 그 이세벨의 백성들이 성문에서 그냥 떨어뜨려가지고 박살을 내버리죠. 그 살점들을 개들이 먹었더라고요. 저주받은 자, 하나님의 주인노를 사는 자들 말로가 그렇게 돼버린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므로 우리가 첫째는 대를 잇는 올바른 신앙을 자식들에게 전달해 주는 거, 그게 축복이에요. 둘째는 어느 나라가 누가 세운 나라냐는 거예요.
북한은 우리가 남북관계는 뭐냐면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똑같은 유태 백성이잖아. 히브리 사람들이 나눠 세운 거예요. 여로보암이라고 뭐 다른 나라 사람, 다른 민족이 아니에요. 히브리 사람이 유태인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점점 타락하는 길로 가서 멸망에 이르게 돼요. 우리나라 북한도 마찬가지야. 뭐 북한에서는 김일성이나 뭐 그들이 뭐 원래가 뭐 하나님 모르는 사람이요? 아니잖아요. 크리스찬들이잖아요. 청년회장까지 하던 사람이요. 그 북한을 조직한 사람은 자기 삼촌은 목사님이고 그 엄마는 권사님이요. 그런데 점점 그 신앙이 올바른 보수 신앙, 성경적 신앙이 아니라 잘못된 신앙을 받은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중국 신앙을 받아들였고 일본의 과거에 그 무교회주의자 우찌무라의 신앙을 받아들인 사람이니까 교회 없어도 되는 줄 아는 사람들이니까 교회를 다 박살내고 지들 나름대로 유토피아를 세우겠다는 것이 결국은 지상 지구촌에서 가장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나라를 만들어버린 거잖아요. 남한은 어떻습니까? 어쨌든 뭐 복잡한 상황 속에서 결국은 이 나라의 초대 대통령은 누구였단 말이야? 결국은 이승만이에요. 이승만은 기독교인이에요. 네? 그러면 결국은 한국에서는요, 기독교 신앙이 아니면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백성들이 그 어리석게도 자꾸만 어떤 쪽으로 갑니까? 우상숭배 쪽으로, 귀신 섬기는 쪽으로 자꾸만 점점 가려고 그래. 이럴 때 우리가 올바른 지도자라면은 어째 자기가 기독교인이 아니더라도 기독교식으로 국가를 발전시켜야 성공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대표적인 게 박정희예요. 박정희는 기독교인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국 기독교 발전을 위해서 다른 어떤 기독교 대통령들보다 몇 배나 더 공헌한 사람이 박정희. 그렇죠? 전군 신자화 운동하는 군인들을 전부 기독교인 만들어야 공산국가 이긴다 해서 그것도 서둔 사람도 바로 박정희고, 예? 우상숭배하는 모든 거 다 박살내고 서낭댕이 다 털어버리고 무당들 다 막 잡아가지고 절대로 투닥거리 무당들이 깽가리 못 치게 하고 한 게 박정희. 미신 타파라는 운동으로. 그래도 우리나라가 이만큼 발전하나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 대를 잇는 역대 대통령들마다 전부 거꾸로 가고 있잖아요. 예? 지금은 뭐 툭하면 축제 이름을 불려가면서 서낭댕이 도로 다 세우고 있어. 심지어 기독교 장로 대통령이 뭡니까? 고려시대 불탄, 고려시대 불탄 절간을 다시 복원해서 세우겠다고 역사 바로 세우기 운동한답시고 웃기는 일들을 벌려가지고 국고를 축내고 하나님의 진노를 산 거예요. 이것도 모르고 있어요.
역사는 지나간 역사를 지금 바꿀 수 없는 거예요. 미국 같은 기독교 국가는요, 어떻습니까? 지나간 역사를 되돌리려고 안 해요. 우리나라 어리석은 사람이 역사를 되돌릴 수가 없어. 지나간 거 어떻게 되돌려? 그래서 심지어 미국 같은 데는, 응? 산불이 나도, 그죠? 산불 나면은 불을 꺼야 돼요. 왜? 사람들에게 피해되지 않기 위해서. 태풍이나 산불 나도 나무가 불타고 쓰러지면요, 그거 일으키려고 안 합니다. 네. 자연공원이니까 자연이 재생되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법칙을 믿는 지도자들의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미국 좋아한다고 그러면서 미국의 좋은 점 하나도 안 본받고 나쁜 것만 받아들여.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자, 우리가 분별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나한테 쓴소리 하는 사람, 성경에 보니까 친구, 올바른 친구는 어떤 사람이냐? 얼굴을 맞대면서도 잘못된 걸 충고해주는 친구가 진짜 친구라고 그랬어. 훌륭한 스승은 어떤 스승이냐? 학생들이나 배우는 제자들의 비율을 맞추는 게 훌륭한 스승이 아니에요. 제자의 미래를 걱정하고 멀리 보고 올바른 걸 가르쳐주는 게 올바른 스승이죠. 교회 목사님들도 훌륭한 목사님이 뭐냐? 성도들이 회개를 촉구하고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바로 인도해주는 게 참 목자고 거룩한 목사님일 거야. 또 교회세가 커져가지고 국가에 영향을 미칠 만한 능력 있는 목사님이라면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정치가들 앞에서 우리가 바로 미래를 어떻게 이끌어가서 이 나라가 번영하고 민족이 살 수 있는가를, 이 땅의 평화를 어떻게 지킬 것을 바로 말해줄 수 있는 목사님이 올바른 선지자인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대부분 목사님, 큰 교회 목사님들은 착각에 빠져 있어요. 다 미국이 어떻게 하면 지켜줄 거라고 하면서 북한이 전쟁 전쟁해서 하는데도 까딱없다. 우리는 전쟁 나도 우리가 이긴다. 전쟁은 이기고 지고가 문제가 아니에요. 전쟁 이겨가지고 남는 거는 권력자 뼈이잖아요. 전쟁 나면 도망갈 사람들도 권력 있는 사람만 도망가죠. 살아남는 것도 권력자만 살아남아. 죽는 건 누구냐? 망하는 건 누구냐? 힘없는 백성들이. 그렇기 때문에 권력자들은 배짱 가지고 전쟁 한번 해볼만해! 이따구 소리해요.
그러나 힘없는 백성들은 권력자들의 권력 노름에 희생당하는 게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권력자가 아니요, 힘없는 백성들의 생명이에요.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바로 분별할 줄 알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고 남들에게 무엇을 계도하고 무엇을 가르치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다시 한번 좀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여, 이 시대의 아버지여, 분별 없는 세대들이 판을 치고 있는 이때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분별력을 가지게 하옵소서. 여호사밧처럼 올바른 분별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시고, 미가야 선지자처럼 차원 높은 신앙이 되어 백성들과 정치가들을 올바른 대로 인도할 수 있는 복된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